어휴, 위층에서 촬영하니까 좋은데.
떠던 거지? 네. 많이 떠서? 아니, 20m. 까먹었지?
오오오오. 아, 아깝다.
너 또 꼬리 아니냐?
설마야.
힘은 많이 안 쓰네, 그래도. 아까보단.
정박이 해주는
많이 안 차봤다.
빨리 따라 그러지 마. 빼는 게. 나 스트레스 치워줬잖아. 아, 힘 안 빼면 이제 위에 올라가고 생각 말이고. 밑에 뺄 만큼 빼고 와.
아, 두껍쟁이 왜 또.
위에서 힘쓰고 와, 지금. 이 새끼 나 밑에 끌어당기고 위에서 힘쓰고 와, 또.
어?
아니, 힘을 밑에 안 빼고 위로 올라가고 힘쓰니까 봐.
아, 아, 제압을 못해, 쟤 진짜 죽겠네.
가더라.
아직, 아, 빠졌구나.
오, 봐, 위에서 힘쓰. 어, 크다요. 어? 메타급 나오겠다요.
안 돼, 안 돼.
어.
야, 앞에다 한번.
저 앞에 있다. 어? 뭐야, 저기?
농어다.
농어요?
하이라바에 너무 나오고.
하이라면 농어? 아이씨, 농어 잡았는데.
뭐 저쪽에도 뭐 나왔어?
농어요.
어, 크다.
괜찮다.
와, 씨발. 어, 왜 이렇게 나와요?
어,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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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쫓아, 쫓아, 쫓아.
어, 뒤 라인 무겁다, 야.
내거 같이 걸렸어.
아, 같이 걸렸구만.
일단 떼야 돼, 일단 떼야 돼.
저거 들어가겠어, 저거.
메다 10?
어제 거만 한 거야?
야, 프로님, 줄 풀어주세요.
풀었어요.
네.
같이 떠야 될 거야.
꼴찌가 작다.
아, 여기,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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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